삼십오 개를 모았는데 이번이 세 번째죠. 제가 하는 게 이 세 번째 신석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, 삼 연속 출혈이 나오면 안 되는데 가봅시다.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 와, 지긋지긋하다. 세 번째다.
대상이 맞지 않습니다.
지긋지긋해요, 저도. 예, 세 번째인데 이번엔 은신몽이, 은신몽이로 까겠습니다. 숭이티비에 몽키킹까지 출혈이 나왔는데 이번엔 은신몽이로 대박 한번 터뜨려보자. 바로 갈게요. 저도 어차피 나가봐야 되니까. 핫. 으 봅시다. 하나, 둘, 침묵! 아, 야, 그래도 야, 선방했다. <laughs> 선방했어. 출혈 아닌 게 어디야. 이호의 슬픔 얼마인지 한번 봅시다. 아, 근데 진-, 진짜 좀 뭔가 슬프다. 마음이 아프다. 그래도 한 일억 하네.